Girl, you could treat me right. Way take a chance, Will you live me right. I could be the best thing in your life, You got me singin' way 여기는 뭔가 약간 어둡다자 여기 보자. 여기가 왜요? 지금 어... 저기가 어디야, 었냐면은자 여기 태평로 근대 배수로 아고 서울 광장이 우리 집 근처야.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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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왜요? 왜요? 옛날에 하수도를 저렇게 했는데. 늘... 건설하고 있는거지 그냥 이대로 보는 것 같아 더안 봐도 될것 같은데 이거 어, 뭐야 아야 이게 하드도 그 광이야 재희야 오~~ 그 옆에 것도 한 눌러봐 try, 이거는 아까 하수구 제 아까 안아줄게 일러와 이거 지나가다가 이런거 뚜껑같은거 본적있지? 이 뚜껑이 그거야 그렇지 자이 뚜껑을 열고 내려오면 이렇게 되는거지 알았어? 아, 어. 자여 위에도 뭐가 있다고 하니까 어아 여기 이런게 있구나 제이야 이거 뭔지 알아? 응가음음음 아, 잠깐만. 아음음음음음음음음 이거 이거는 뭔지 알아? 이거 임금님 똥 싸는데, 임금님 똥 싸는데. 아 놀라운 자연의 힘, 비가 왔어, 제이야 봐봐, 땅에 물이 고이네, 그렇지? 그 다음에 그래, 주방에서도 우리 물을 아껴야 될까, 안 아껴야 될까? 그래. I could be the best thing in your life. Ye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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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게이터라고아고야아아 진짜하고 엄청나게 크나고. 너무 너무 시원해? 切高。최고